여러분, 해킹범들이 이렇게 저렇게 발언하거나 반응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것들도 있고, 공적인 인사들 중에서 혹시 내 주위 사람들 중에서도 해킹을 하고 있나, 해킹으로 정보를 취득하고 있고 그거에 의해서 정보를 취득하고 알고서 이렇게 저렇게 발언하나, 그렇게 오해될 소지가 있는 그런 발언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도 있어요. 불신자 가운데서도 그런 경우도 있고, 신자 가운데서도 그런 경우도 있고, 목사님이나 평신도나 사역자로 지칭되는 사람이나 그냥 뭐 일반적인 직업을 갖고 있다고 지칭되는 사람이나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냥 정확하게 정말 해킹범인지 아닌지 그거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말하자면 정확히 확인되기 이전까지는. 자기 스스로 내가 해킹했다 이렇게 말하는 범죄자는 드물어요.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애초부터 개념 자체가 다르잖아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이고 범죄자이고 하니까 아무도 믿을 게 아니고 하나님만 의로우십니다. 사람들은 다 거짓돼요.